안녕하세요. 라라골프 에라입니다.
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조업을 응원한다 시리즈죠.
함께 사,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저는 계속 좀 업체들을 소개하려고 그래요. 지금, 지금 줄 서 있는 업체도 한 두 군데 더 있어요. 두 군데 더 있어요.
아, 제가 한 군데는 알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또 한 군데 있어요. 그 대기 중이거든요. 그래서 삼월 달부터 이제 그 일주일에 한 꼭지씩 이제 내보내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이 회원들이 많아지고, 우린 뭐 얼마 안 되지만 지금 뭐 한 사천 명 정도 되니까 또 바-, 방송 뭐 이렇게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까지 해서 그렇게 많지 않지만, 저는 어쨌든 이게 한 열 배, 스무 배 정도 되는 어떤 커뮤니티를 꿈꿉니다.
네.
그래서 제가 꿈꾸는 건 뭐냐면, 어쨌든 유통 마진도 좀 없고 재고 부담도 제조, 저는 제조업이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려면 좀 유통 부담도 적고 마케팅 비용도 좀 적고 그 다음에 재고 부담도 적은 어떤, 어떤 유통 시스템이 앞으로 시대적 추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응원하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저도 제조업을 해봐가지고 여기도 지금 제조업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정말 이, 이 척박한 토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제조업체들이 살아남기에. 그래서 그분들을 응원하고 그런 커뮤니티에서 그런 게 조금이라도 뭐, 뭐, 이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좀 계속 만들어가자 이런 취지를 가지고 있어서, 하여튼 이 회사 제품을 보고서 제가 아, 모셔서 우리가 얘기 듣자 이렇게 해서,
이쪽 제주도 나와도 되나요?
예, 나왔죠. 잠깐 나왔죠.
아니요, 아니요. 이쪽 제주.
이건 뭔데?
성능 거.
성능? <laughs> 나왔대요. <laughs>
오늘 저 카페에 저희 활동하시는 카페 회원님이신데요.
네. <clears throat> 네.
베룽코라고 닉을 쓰시고, 실제 보니까 예, 제품명도 베룽코.
님이라고. 네. 이 제품도 베룬코예요.
예.
그래서 그 대표님을 좀 모시고.
아, 그래서 일단 먼저 얘기를 하면 어우, 거창해요.
네.
세계 최초 개발, 다기능, 다특허, 스포츠 양말.
네.
그리고 극강의 활동성을 위해 태어났다.
아저씨 좀 앞으로 오세요.
어,
쭉 밀어봐, 왼쪽으로.
얘를
어, 그치. 많이 봤잖아, 그런 거. 응.
네가 땡기면 안 돼. 줌을.
보통은 카메라 워크로 하던데.
그러니까.
뒤로 가겠지.
뒤로 가?
아니, 아니, 됐어, 됐어.
자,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잠깐 나와주시죠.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에 사전 인터뷰를 조금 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전혀, 어, 양말하고는 관계없이 오랜 세월을 사신 금형 쪽 사업을 하셨다고.
금형, 사출, 보통 화장품 사출 쪽을 한 십오 년 정도 제조업 운영했었습니다.
네. 화장품 케이스겠죠.
케이스입니다. 예.
용기, 용기 사출죠.
저 그 사출, 사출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죠.
저.
<laughs> 어, 언제든지 그 사출 쪽이나 어떤 개발 시에 미리 점검할 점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어, 조금이나마 보탬을 드리겠습니다.
조언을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관심 있는 게 그거여서, 아, 그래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버셔가지고 양말 사업으로까지 진출하셨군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게 아니라 그쪽은 뭐 거의 돈을, <laughs> 돈을 까먹으시고 <laughs> 그죠?
예, 고맙습니다.
어, 우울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버셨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것도 지금 특허 내고 뭐 개발하고 하는데 한 삼 년을 고생하셨다고.
아, 사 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아이고 참.
아, 저도 제조해보니까요, 만만치 않아요, 이 일이.
네. 자, 이거는 어쨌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발가락 양말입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일명 저희는 이제 오리발 양말, 오리 발가락 양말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예,
오리발가락.
그러니까 기존 발가락 양말하고는 다르다 이거죠.
다르죠.
어, 그래서 이건 오리 발가락 양말,
저는 저기 뭐야, 그 개구리 발가락 생각했었는데.
개구리 발가락. 어.
이제 소비자들이, 어, 양말을 보시고 그냥 오리발 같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모티브를 해서 오리발가락이라 했습니다.
그렇죠. 요거 이제 신겨 놓으니까 요런 모양이 나온 거고요.
예, 예.
그러니까 요걸 신기 전에 모양은 오히려 이래요. 보면.
잘 몰라요.
몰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발가락 양말인지 뭔지 모르고 좀 오리발 같은 느낌이 있는 거죠. 네.
저, 저 신고 왔거든요.
저도 신어봤어요. 지난주에 주셔가지고
아, 다리를 올릴 수가 없네, 이거. <laughs>
<laughs> 여기다 올려봐. 아니 뭐 올리나 마나 이렇게 됐죠. 뭐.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아니,
저도 신어봤는데 어, 편하더라고요. 되게 편하다 이런 느낌.
네. 그러니까 기존의 발가락 양말에 대한 조금 어색함이 있었는데 얘는 뭐 그런 건 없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신발 벗고 어디를, 제가 그걸 신고 있었더니 저희 어머니가 뭐니 그건 <laughs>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테스트용으로 제가 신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 그 기존의 발가락 양말을 한 두 번 신다가 저는 벗어 던져 버렸거든요.
아, 뭐,
예, 예.
그 부끄러워요, 좀.
좀 부끄럽더라고요. 부끄러움이 약간 덜하긴 해요. 약간 덜하긴 해요. 자, 기존의 발가락 양말하고는 뭐가 다른가요?
우선 기존 발가락 양말들은요.
네.
첫째가 저도 이 발가락 양말을 무좀 때문에 신어가지고 개발하게 됐는데 벌어져 있다 보니까 신고 벗을 때가 너무 불편하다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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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장갑 이렇게 벗었을 때 이렇게 안에 말려 들어오는 것처럼 그걸 일일이 하나씩 자꾸 빼야 되고, 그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업체 손님들이나 같이 어떤 식사 중일 때 신발을 벗었을 상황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럴 때 혐오감이 좀 생기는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벗겨집니다. 고무장갑처럼.
그렇죠.
근데 요 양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벗을 때는 일반 양말처럼 벗으면 됩니다.
예. 그렇죠.
신을 때도 일반 양말처럼 신으시면 되고요.
그냥 훨씬 편하더라고요. 네. 그런 게. 얘는 이제 이 장갑으로 얘기하면 이게 막 하다 보면 이쪽, 이쪽 구멍에 이게 들어가고 막 이렇게 좀 해서 다시 뺐다 넣었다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는 어쨌든 정렬이 딱 돼 있어서 딱 신, 신으면 거의 편안하게 그냥 착용이
예.
그러니까 미세 조정은 살짝 필요하긴 한데
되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잘 들어가요.
예, 예.
이것보다는 훨씬 기능적으로는 덜 불편하다라고 네. 하는 거죠. 또 어떤 게 있나요?
그 다음에 요 양말을 제가 잠깐 신겨보겠습니다.
네. 얘를 벗기고요.
예, 기존 양말입니다, 이거는.
네. 자, 발이 아주. 아니, 몰랐는데 뭐 그게 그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대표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 이게 굉장히 복잡하구나.
어, 나머지 발가락 외에 나머지는 디자인도 이쁘고 하나, 발가락을 봤을 때, 어, 첫째가 이 기존 양, 발가락 양말은 이게 재봉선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여기 재봉선.
여기 재봉선이 있대요, 여기.
음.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양말의 제조 과정상 여기 재봉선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현재 일반 벙어리 양말도 마찬가지고 제조 공정상 이 바-, 재봉선이 있을 수밖에 없다.
네. 네. 어, 그렇죠.
현재, 현재는요.
네.
여기 있네요.
예.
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어, 신었을 때 발 자체를 약간 눌림 현상이 일어나죠.
그렇죠, 그렇죠. 뭐 아무래도 불편하겠죠.
예. 그리고 이게 과격한 운동을 할 때 이 부분이 쓸려서, 어, 물집이 발생
네. 네. 생길 수 있다.
아,
빈도가 더 높다는 거죠.
네, 네.
요번에 정현 선수한테 이거 신겼으면 대박이었는데.
아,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꿈이 그거래요. 정현한테 이걸 신겨보는 게 꿈이래요.
예. 자, 그 다음에 또 요 양말의 단점이 뭐냐면은, 장단점은 다 있습니다.
네. 네. 네.
요 발가락 양말은 항상 이렇게 뒤틀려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지, 그렇지.
현존하는 발가락 양말 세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가지인데요. 뒤틀려 있다 보니까 신었을 때 꼬임이 발생돼 가지고, 예.
뒤틀린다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보세요. 요걸 요렇게 가지런해 가지고 이렇게 보면 여기 비춰져요? 이렇게 겹쳐져 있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얘가 완전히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야. 겹쳐져 있는 거야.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피면 얘 자체가 틀어져 있는 거죠. 이렇게 다 요렇게 틀어져 있는 거죠. 그죠? 여기 뒤틀려 있다고 지금 표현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저희 거 이제 베룽코 양말 같은 경우는 뭐 신고, 어, 베룽코라는 뜻이, 어, 세정사가 자동적으로 잘 돌아간다.
네. 근데 벨롱코가 뭐예요?
뜻이 좋아서 <laughs> 어렵지만 라틴어입니다.
<laughs> 베룽코. 어느 나라 말이에요? 라틴 베룽코.
예, 예. 요 상옥 짓는데 한 육 개월 걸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신고 받기는 우선 기본적으로 편하고, 그 다음에 봉제선이 저희는 없, 없, 없고,
네. 그렇죠.
무봉제.
예, 무봉제죠.
무봉제. 예,
예, 홀가먼트 그런, 그런 기계에서, 어, 편직을 하는 거죠.
예, 예. 통으로 짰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없다.
이게 고전에서 나오는 그 천이무봉 할 때 그 무봉.
음.
예, 무봉제, 봉제선이 없다는 거죠. 예, 예.
제가 알잖아요, 제가.
오.
예, 그런 뜻이 있습니다.
네.
그 나머지들은, 어, 예를 들어 어떤 그 디자인적으로는 약간의 기존 제품보다 못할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요 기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예, 그래서 요새, 예, 블랙야크도 이번에 출시를 했고, 지금 내일은 코엑스에서 예, 전시를 하게 돼
그렇죠. 뭐 디자인이 앞으로 나아지겠죠, 뭐. 네. 네.
아, 그러니까 오이엠도
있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들어가신다는 얘기신 거죠?
예.
네.
블-, 블랙 야크로.
예, 예. 뭐 그런 기능이 뭐 간단하게만 있습니다.
이야. 근데 무좀에는 확실히 좋은 거죠.
무좀은 모든 발가락 양말이 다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니까 사이에 붙어 있질
발가락 양말 자체가, 예,
음.
않으니까 땀 배출이라든지 이런
예,
음,
것들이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확실히 그런 쪽은 좋은데, 기존에 이걸 안 신었던 이유가 보면 나는 무조민이라는 걸 사실 드러내는 거거든요.
음.
예.
예,
아, 이거 사실 거기서 이게 걸려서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예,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번에 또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게다 양말이라고 해서 발가락 쪼리 양말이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양말을 많이 신으면서
게다 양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음.
그 양말들이 그 골프 양말로 많이 출시가 돼 있어요.
네네.
지금 수입을 많이 하는데,
아, 요런 형태로. 어.
요건 이제 게다 양말 하나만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거죠.
예.
이거, 이거 괜찮은데?
근데 이제 보통 일본 같은 경우는 발가락을 넣는 게 아니라 이쪽은 통으로 돼 있어요. 벙어리죠.
아, 아, 아.
요거 하나만 게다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왜냐 게다 그 기모노 입을 때 있기 때문에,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여기, 여기 이제 쪼리 신을 때 여기 걸잖아요.
근데 저희는 거기에다가 플러스해서 나머지도 발가락을 만들었습니다.
아, 발가락 양말. 네, 네.
요거 신으면 저 무조민이라는 인식을 확 죽일 수 있는.
자, 요것도 발가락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무좀, 무좀인이라는 건 드러나, 그래도.
한번 보시, 예.
아니요, 그러니까 뭐냐면 왜 신냐고 그러면, 아, 나 쪼리 신을 때도 양말 신는다 이래가지고 우기면 되죠.
어.
그 요거를 개발하게, 요거를 이제 개발하게 된 동기가 어떤 젊은 학생분이 나는 여름에 쪼리를 신는다.
설득력이 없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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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쪼리를.
아, 맞잖아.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걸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양말을 이걸로는 안 된다.
이걸로는 안 된다. 나 어쩌라는 거냐.
그러니까 쪼리를, 예, 쪼리를 만들어줘라.
어.
저 날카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연구를 또 거의 한 육 개월 했어요. 왜냐면 기계라는 게 내가 만들고 싶다고 다 되는 건 아니더라 이거죠.
그렇죠, 그렇죠.
개조해서 그래서 쪼리 양말을 만들어서, 어, 나머지 발가락을 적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 어, 얼마나 까먹으셨어요?
지금 사 년 동안 한 오억 정도는 들어간 것 같습니다.
와.
첫째는 왜 그러냐면요.
더 들어갔을 거예요?
샘플 만드는데
<laughs> 제가 해봐서 아는데요.
예, 샘플 만드는데 처음에는 제가 너무 무지했고 양말에도 무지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업체를 가니까 보통 샘플 뭐 한 세 종 만드는데 오십만 원씩 달라고 하니까 다른 제품을 완성도를 보기 위해서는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었더라고요.
네. 아, 기계만 하셨던 분이 뭘 알겠어? 네. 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샘플이 한두 번 만들어서는 이 제품이 나오진 않죠.
예.
네.
그렇죠.
이게 수백 번, 거의 한 오륙백 번 했을 거예요, 샘플을.
아니, 이게 보기에는 우스워 보여도 이게 막상 또 해보면
예, 예. 예, 예.
아니, 전 세계 시장에서 이런 어떤 발가락 양말의 시장 쉐어 정도는 어느 정도나 돼요?
제가 그 검토하기로는 미국 시장을 예를 들었을 때, 야, 미국의 양말 시장이 한 팔 조 됩니다.
네. 우와.
그 중에 발가락이, 여러 가지 발가락이 한 일 점 팔 조.
네. 네. 예.
어, 미국
예,
어, 한 이십, 이십
시장은 그래도 꽤
그렇게,
퍼센트.
크네요.
이십 퍼센트 조금 넘는다는 얘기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십 퍼센트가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는 보통 무좀이 있는 분들이 전 세계 인구의 일 점 팔, 어, 십팔 퍼센트가 있습니다. 십팔 퍼센트. 그 중에서 보통 동양인들이 제일 많기 때문에 아프리카 빼고,
우리나라는 또 군대 갔다 와서 또 무좀 많잖아요.
아프리카 신발 안 신, 아, 신는 사람들.
예, 아프리카 빼고 동남아 빼고 함축된 게 미국, 유럽, 그 다음에 일본, 중국, 그 다음에 한국.
음.
네.
근데 거기 타겟하는데 우선 뭐 설비가 그 정도로 타겟할 때는 설비 자체가 어마어마한 설비가 필요한데 그 중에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만 어, 저희가 이 시장을 좀
네. 네. 네.
먹어보자.
먹어보자.
진출해도 어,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아주 날카로운 질문.
예, 예.
이걸 신으면 골프가 잘 되나요?
그래서 여기 지금 나온 건데요.
네.
검증이 아직 안 됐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그래서, 어, 저희가 테스트하기를 마라톤, 마라톤은 이렇게 나일론 계통이나 어, 이런 쿨맥스 계통을 많이 신습니다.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속건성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빨리 흡수해서 빨리 배출해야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나일론, 미국이나 그런 데는 스포츠용 나일론 만드는 이유가 이게 속건성이 되면 좋습니다.
네. 네.
대신 한 가지 너무, 예, 대신 이제 너무 미끄럽고, 그 다음에
속건성이 빨리 마른다 이거죠. 네.
감촉 안 좋아요.
땀 흡수가 별로 안 좋습니다. 나일론이.
그렇죠, 그렇죠.
미끄럼 방지하기 위해서는 non-slip이라든지 여러 가지 장치를 많이 하거든요.
네네네.
에,
근데 뭐 미국이나 그런 데는 뭐 일회성 개념이 많기 때문에 우선 가볍고 기능이 너무 좋고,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면 소재를 많이 좋아하는데,
네. 네. 그러면 면이 있어야 돼요.
한국은 속옷 관련된 건 다 면이죠.
예, 다 면 소재를, 동양인들이 땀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예, 미국 백인들 같은 경우는 땀이 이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동양이 땅이 맞나요?
음.
그래서 제 느낌이 아니라 대부분이 그렇게, 예, 예.
뭐 그런 연구 결과는 있겠죠, 뭐.
그래서 요거를 뭐 마라톤, 그다음에 테니스, 예를 들어서 비트는 운동 중에는 어느 정도 제가 테스트를 다 해봤어요.
네. 네. 비트는 운동.
예, 비트는 운동, 볼링, 미세한 그 비틀어서.
어. 음. 음. 음.
근데 골프 같은 경우는 제가 골프를 잘, 잘 못 치고, 그다음에 골프 쪽에는 아시는 분이나 어떤 업체를 잘 접하지 않기 때문에 실험할 대상이 없었던 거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필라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필라.
아, 고맙습니다. <laughs> 필라는 좀 영업 좀 해주시면 되죠.
됐고요.
필러 방을 파는 거예요, 여기서.
예.
이러자고요. 이러자고요. 이거를 싸게 공짜로 좀 뿌리시면 좋은데 또 뭐 한 오억을 까먹으셨다니
예. 예. <laughs>
실제로는 더 까먹으셨을 거니까요.
그걸 공짜로 더 까먹었어요. 그걸 공짜로 뿌리자는 얘기 못 하겠고 좀 저렴한 값에 공급을 해주시면 저희 카페 회원들이 이거를 신어보고 이제 봄이 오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럼 저희가 연습도 해보고 라운드도 해보고 이거에 대한 품평을 좀
예, 예.
아,
예, 예.
올려주십사, 후기를
후기.
예, 예.
좀 올려주십사. 그러면 효과가 진짜 있었다 그러면 그걸 쫙 모으면 어떤 선전 자료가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뭐야?
의견이 있습니다.
뭔데?
예, 예.
저희 회원 중에 골프 양말의 전문가 수준의 경험치가 쌓이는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군데?
벙커의 제왕이라고.
네.
예, 예.
자기 골프 의류 깔 맞춤 할 수 있을 정도의 다양한 스포츠 양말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 양말은 아닐 거 아니야.
게다가 그 양반은 거의 매일 산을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험이 있으니까 같이, 예, 같이 해서 제품 선정위원으로 제가 위촉을 해서, 예, 선정을 한 다음에 카페에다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알았어요. 해서 카페에다 한 모델을 두세 가지 올려서,
아, 좀 전에 말씀드린 분은 매일 산에 다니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가격을 좀 저렴하게 해주셔서, 그래도 뭐 손해보고는 하지 마세요.
예, 예. 아, 예.
왜냐면 이때까지 까먹은 게 많기 때문에. 그 사이에 여러분들 좀 도와주셔서 한 이제 봄 되고 하니까 골프를 치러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테스트를 좀 해보시고, 연, 저도 해볼게요. 저도 해보고 어떤 점이 좋은가.
근데 진짜 발에 땀 많으신 분들은 확실히 도움될 것 같아요.
저는 약간의 무좀족이기 때문에 신어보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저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또,
아유,
이게 특허가 어떤 어떤 게 있는 건가요?
그, 제가, 어, 특허는 국내 같은 경우는 요 발가락 양말의 제조 방법과 이게 모양이 특허가 다 등록이 돼 있고, 요걸로 또 디자인, 여러 가지 디자인이 있습니다.
네.
다 등록이 돼 있고, 현재는 피씨티 기간, 피씨티 기간은 지났고, 미국에는 저희가 특허 출원을 해놨습니다.
네네.
아직 이제 그 결과는 봐야 되고요.
금방 뭐 망하고 이러진 않으시죠?
어, 지금까지 오 년 동안 기다렸는데 안 되죠.
망하면 안 되죠.
예.
아니, 저희가 뭐 재고만 확보해 놓으면 뭐.
예. 그리고 또 <laughs> 더구나 또 국내 그 스포츠 유명 브랜드에서
<laughs>
네.
런칭을 했기 때문에, 예, 그 앞으로
아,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디시라고 그랬죠?
어, 지금 블랙야크 출시돼 있습니다. 각 전국 삼백 개 이상 되는 매장에 블랙야크요.
어디려고? 블랙야크랍니다.
예, 예.
블랙야크. 블랙야크에서 발가락 양말이 있으면 베룽코.
네, 저희 것뿐이 없습니다. 발가락 양말은.
아,
이거죠. 납품한 게 이거라 그랬죠.
색깔은 이제 검은색하고 회색이 납품이 돼 있거든요.
이거 디자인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블랙야크에서 뭘 찾으면 되나요?
발가락 양말.
아까 발가락 양말은 저희 것뿐이 출시가 안 돼 있습니다.
발가락 양말 달라.
그냥 오리발 양말 찾으시면 될 겁니다.
그냥 발가락 양말.
등산용으로는.
예.
요게 지금 포장이 이제, 이거는 지금 베룽코 포장인데, 여기 이제 블랙야크 포장으로 해서 걔들은 얼마에 팔아요, 이거를?
제가 알기로는 붙어 있는 것만 봤는데요. 만 칠천 원인가 붙어 있는데 그거보단 좀 저렴하게 팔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할인해서.
예.
그러니까 메이커를 사시려면 블랙야크를 사시고요.
저희가,
그렇지 않으면 저렴하게 사시려면 베룽코에서 직접 구매를 하시면.
예. 보통 블랙야크에서 보면 한 만 삼천 원에서 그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그렇죠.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네.
거기 들어간 모델은 약간 이렇게 발목이 좀 긴가요?
아, 요 부분은 그대로 똑같습니다. 단지, 어, 색상이 좀 차이가 있고, 그다음에 포장이 저희 거하고는 차이가 많죠.
이 모델.
아, 보통 이제 아웃도어 쪽은
근데 골프 양말은 어쨌든 조금 두툼한 양말을 신죠, 보통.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죠? 아무래도 오랜 시간 걸으니까. 네. 그래서 모델을 선정해 주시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이게, 이게 제조 원가는 꽤 상당히 낮더라고요. 보통 양말의 제조 원가는 생각보다 많이 낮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적당히 사장님 정하셔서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베룽코는 상당히 높습니다.
묶어서. 예, 여긴 뭐 제조 원가가 일반적인 양말보다는 좀 공수가 많이 들어가고 달라서 기계도 기존의 양말을 제작하는 기계가 좀 제작이 안 돼서 또 별도로 기계를 주문을 하시고 뭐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예, 예, 예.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어, 특히 무좀 있으신 분들은 다,
아니 근데 무좀도 무좀이지만 아까 무봉제여서
네,
예, 예.
물집이 안 생긴다라는 게 굉장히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발이 편한 것 같아요.
이제 물집이 안 생길 수는 없는데 기존 양말보다는 <laughs> 많은 지원이 된다는 거죠.
아, 장사를 지금 <laughs> 하셔야 되는데 거의 안 생긴답니다.
장사가 안 되죠. 자, 아무튼 뭐 저희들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해주십시오.
예. 예,
저희 그럼
네, 카페
고맙습니다.
카페에서 공구를 할 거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카페 그러면 공지를 올려서 공구를 하겠습니다.
공구 및 경험, 경험담 수집 차원에서
예, 예.
저, 아니, 그러니까 후기를 올릴 사람은 조금 디씨를 좀 더 해주고 미리 선, 저거 하고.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뭐 후기 선정 이벤트 같은 거 해볼게요.
뭐 아이디어를 내볼게요.
예.
어.
네. 자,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뭐 오늘 베룽코 사장님 모시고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도 뭐 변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시리즈로 하게 될 것 같고, 그 저희 카페 회원님이시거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저희 채널 구독해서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한번 홍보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저희 쪽에 연락 한번 주세요.
네. 네. 어, 많이는 안 팔려요. <laughs> 근데 하여간 재밌잖아요. 그런 취지를 가지고 입소문을 일으킬 수 있는 좀 모태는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좋은 아이디어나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면 좀 연락을 주시고 놀러 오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